전두환 대통령이 오늘 금일 날짜로 사망했다 하는구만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이분은 경오년 기축월 계유일 임자원단 기준 모태풍수가 된다 이런 말씀이지. 원래 태월은 경진이고, 그래서 숫자가 모태풍수 숫자가 1909에서 잠룡물룡, 즉 미래용이고 과거의 용이라서 사용하지 못한다. 원래 그렇게 풀지만 말하자면 젖은 곳은 사용하지 못한다. 사용하지 말라 해서 이제 마른 자리로 대운이 돌아간다 이런 뜻이지. 그래서 젖은 데는 <laughs> 사용하지 못하는 거, 당기는데. 그 내천리 합천 그 내천리 그 태어난 곳이 해룡고조 아니야? 이렇게 해룡고조 해도리를 쳐가지고 산을 보고 있는 형국. 12폭 병풍이 뒤로 있어서 개개아손 해독석격이라 하는 거요. 거기가 아주 참 명당 자리지. 근데 얼마 입수목이 짧아서 얼마 해먹질 못한다 하는 것 아니야. 그래서 이 운도가 그렇게 산 쪽으로 돌아가, 마른 자리. 여기 장긴용이라는 것은 물 잠기는 데는 못 사용한다. 그러니까 천상 마른 자리로 운이 돌아간다. 그러니까 경인신묘 임진계사 갑오을미 병신 이렇게 돌아가는 게 옥척도 논리로 본다 할 것 같으면 마른 자리로 돌아가는 거요. 반대로 이제 예를 들어서 경인에 반대면 경신 아니요? 신묘에 반대면 신묘에 반대면 신묘고. 그러니까 그렇게 물이 돌아가거든. 경신, 신묘, 임술계, 해 이런 식으로 저 뒤 산맥 등 뒤로 해령고조니까 글로 이렇게 물이 돌아가서 내려가잖아. 그러니까 마른 곳으로 운이 돌아가는 사람이다. 쉽게 말하자. 이 박정희도 잠룡물룡이고 이낙연이도 잠룡물룡이고 다 잠룡물룡. 건희천격. 요번에 선거에 나오는 이재명이도 역시 건희천격 삼효동. 그건 군자 종일건건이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뭐 이게 오늘 다 돌아가는 날짜가 나쁘지. 그러니까 그냥 이 사람 운명을 혼성해서 섞어서 보지 않아도 그냥 그 날짜 자체로는 여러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는 그런 날짜라 이런 말씀이, 그 사자성어를 볼 것 같으면, 사자성어를 볼 것 같으면 그래. 오늘 사자성어가 얼마나 나빠. 이거 좋지 않은 거예요. 이게 이렇지 않아요. 이게 이 역상은 이제 쿠데타 혁명가가 마무리를 지었다. 혁계상효등. 예, 그런 뜻이요. 말하자면 군자 표본 소인혁면. 군자는 표범처럼 왕 하고 확 변하지만 소인은 낯뜨겁게 낯짝만 변한다. 남면자는 그 입장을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소인배는 생사간의 입장만 변하는 그런 형세지 역시 지탄을, 남의 지탄을 면치 못할 것이다. 죽으나 사나 생사의 입장만 바뀐 것이지, 이런 뜻입니다. 예. 그리고 이 날짜가 늘상 이 강사가 여러분들의 강론을 드리지만은 천지 합속에 지지 눌러 쭈그레트려서 압살해서 천지 합속에 놓고서 그렇게 사자성어가 나쁘게 돌아가잖아. 아, 물론 이것을 좋게 풀려면 좋게 풀지. 그러니까 병자원단 기준이니까 병신합 자축합 그렇잖아. 그래 이게 말이 참 나쁘다고 사자성어. 이렇게 이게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합을 읽어서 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합을 아래 거 지지를 읽으면 이렇다고. 병신이 죽자 하는 걸 본다 할 것 같으면 돼지는 몸이다. 돼져서 새가 되는구나. 그러니까 <laughs> 얼마나 나빠. 기해는 돼지는 몸 아니요? 을해는 돼져서 새가 됐다는 뜻이고. 아이, 평소에 우리가 말할 적에 그 사람 새 됐네 하면 그거 좋다 하는 뜻이야. 아주 쫄딱 녹았다 이런 뜻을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남의 입살에 오르는 것도 썩 좋지 못한 그런 사자성어를 구성해 가지고 있는 게 오늘 날짜라 이런 말씀이야. 하필 이 사람 아니더라도 오늘 날짜가 그렇게 남의 입방하여 더럽게 오르는 날짜라 이게.
병신육갑 하는 놈이 죽자 하는 걸 본다 할 것 같으면은 돼지는 몸이다. 돼져서 새가 되었구나. <laughs> 아, 이렇게 되네. 얼마나 나빠. 돼지는 돼진다는 뜻이거든. 그 이치가 생각을 해봐. 북방 일육수 꼼꼼한 방향이지. 그러니까 북두성이 나오면 어두움 상징 아니야? 해는 북방 자미제군이라고 좋게 풀면 북두성이고, 그렇지. 그러니까 북두성의 몸이다. 그게 전두하이가 말도 짜 쓰잖아. 온전한 말도. 온전한 북두성이 번쩍번쩍 빛나더라. 이름 잘 잤지. 이름은 참 잘 지었지. 그러니까 그런 북두성의 몸이, 북두성이 하늘로 후를 영혼이 돼서 새가 돼서 날아갔다. 이렇게도 <laughs> 보지, 이제 그렇게도 보고. 이게 시각수가 이렇게 원진살로 맞아가지고 진해 원진살 축진파 돼가지고 그렇게 죽는 시간이 되었구만. 간이상계 되고 이제 지상경계 명겸이 되고 동간이 되고. 이게 이제 군자는 표범처럼 확 변화, 응 하고 변하지만 소인배는 입장만 바꿔치기 하는구나. 낯짝만 바꿔치기 하여 삶과 죽음으로 이렇게 생사로 입장만 바꿔치기 하는구나. 입장면만. 그러나 역시 그렇게 지탄을 면치 못한다 이런 뜻이겠지. 흉물 정흉 고정 길게 흉물을 극복하는 것이니 곱고 이런데 상주하면 좋으리라. 군자가 표범처럼 얼룩얼룩하게 변환한다는 것은 그 문체가 아주 화려하고 무성하다는 뜻이요. 소인이 얼굴색만 밖으로 든다는 것은 교정하면은 순조롱으로서 군자를 쫓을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소인배라고 해서 나무랄 것이 아니다. 이게 그러니까 잘 가르치려고 해야지. 그리고 이게 아난백계가 경멍이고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잖아. 예, 돈 잡아먹는 도둑놈이라고 나무랄 것 아니라 얼른 치료해가지고 병든 놈 치료해서 낫게 하는 게 급선문 아니라, 그러니까 도둑놈 막아제키는 게 급선문 아니라 이렇게 말하잖아. 산수몽계 그 경멍 칠판을 탁탁 두들기면서 여기를 주목하시오. 이렇게 선생님이 강단에 올라서서 말하자면 제자들한테 이렇게 가르침의 말씀을 하는 걸 갖다가 산수몽계 상요. 그러니까 교수지, 교수. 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동하면 이제 이렇게 동인이 우교 무해하나니라.
그 들밖이라 하는 것은 제도권 밖, 규제 밖. 이 입장으로 보면 죽었으니까 그 장사 지내는 걸 본다면 제도권 무슨 규제로 속으로 이렇게 장사 지낼 자가 아니다. 그 제도권 이탈해서 가족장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조촐하게 거기 몰려드는 <laughs> 사람들이로구나. 동인 함께하는 사람들이다. 후회할 게 없구나. 이런 식으로 풀리는 거야. 그것의 뜻은 미득이니라. 아직 뜻을 얻지 못하였다는 것이 아니라 이런 뜻이 되는 거지. 썩 좋지 못한 말이야. 이 돌아간 날이 이렇게 두텁게 머무름으로 돌아간 모습이니라. 겹집으로 돌아간 거지. 그러니까 그게 말 해탈해가 더 겹집이라는 밤송이 하는 그 집송을 말하네. 껍데기. 알면 빠져나가고 동간이니 두텁게 해서 겹겹이 이렇게 컵을 이렇게 말해 종이컵 끼워놓은 형국으로 그렇게 된 형이 동간. 좋나니라. 후덕스럽게 마무리를 짓는구나. <laughs> 후덕이 크게 후덕스럽다 할 거다. <laughs> 캉캉 울리는 거, 죽었다고 울리는 걸 본다 할 것 같으면 이벤트 행사가 벌어졌구나. 장사 지내는 일이 벌어졌구나. 이용 행사 정읍국인이 아니라 그러잖아. 군사를 동원해서 읍국을 정벌하는데 이용된 아니야. 그 이벤트 행사, 그리고 뭔가 일거리가 있으면 사람들을 긁어 모아가지고서 이 막 뭐 이건 추수를 말하는 것인데 따지고 뭐 동간이라니 고개 숙인 가을개 자리가 그걸 이제 군세들 동원해서 가을판에 수확을 거두는 걸 말하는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고 그렇게 돌아갔으면 천상 이벤트 행사 장사 지내는 모습이다. 여럿이 모여서 이런 뜻이 되잖아요. 가용 행사 정읍국이니라. 가의 무리들을 동원해 사용하는 걸 본다 할 것 같으면 읍국을 다스리는, 무덤 쓰는 걸 다스리는 걸 하는 그런 모습이다. 이 다스릴 장자, 칠정자, 뭐 정벌할 정자 이렇게. 변역이 된 걸 말하는 거예요. 변역된 걸 이렇게 이게 박정희서부터 쿠데타 일으켜가지고 두 번째 또 쿠데타 한 사람 아니야, 이 사람. 쿠데타 마무리 짓는 거 아니야, 상효는. 쿠데타라 하는 건 택하 역견 사묘가 동을 하는 것이고. 예. 이건 말하자면 괴사를 이제 덧붙여 이렇게 나은 거, 이게 다 일일이 해사를 못해, 이거.
이렇게 보라고. 그 이 전두하의 수리가 모태풍수, 풍수를 말하는 거지. 그 사주팔자를 말하는 게 아니고 사주팔자를 다 다는 12시간 말하지. 야자시 명자시까지 담으려면 그릇한 수리하고 그릇 시각까지 합해서 사주가 하루에 13개 아니야. 그 13개를 담는 그 그릇이 모태풍수라. 그 땅 생긴 거기 출생한 그 기운을 뽑아서 쓰는 그 모태풍수를 갖고 푸는 거예요. 이렇게. 잠령 물령에다가 다 이렇게 택하였게 이제 마무리를 지었다 하는 걸 볼 것 같으면 이렇게 죽었다 이래잖아. 이렇게 천래무망으로 죽었다. 압살정국. 무망은 원형이정하니라. 그 바르지 아니하면 재앙이 생김일서 뭘 추진할 게 있다면 불리하나니라. 예. 죽었다는 뜻이야. 진실로 죽었다. 무망은 초구. 진실된 죽음이 이왕 진실된 죽음이 되었으니 좋구나. 참다운 죽음으로 이왕이 되었으니 되었다는 건 뜻을 얻은 거니라. 불통께 이제 지천태께 통깨자면 이거 대왕 소래니까 불통께 막 칵 막혀서 저승으로 간 거지 말아줘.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저승가는 막차가 당도한 걸 본다면 거기서 시신을 내린다 이런 뜻이에요. 막기차가 당도한 걸. 쭉 고다서 쭉 죽은 사람은 쭉 고다라. 쭉 고다서 좋구나. 시신이 사람이 숨이 끊어지면 쭉 뻗잖아. 모든 동물이고 뭐고 <laughs> 생명체 죽으면 쭉 뻗는 걸 말하는 게 좋고 크게 형통할 거 쭉 뻗어서만. 상해 말하길 저승가는 막차가 당도하쓰는 뜻을 군자에게는 양그러운 군자한테 천지북계니까 속에 안 음효 셋이니까 그 소인배들 아니야. 그러니까 바깥에 군자 행위에 그걸로 접촉하려는 그런 모습이다 이런 뜻이겠지. 그래 이 저승가는 막자 쭉 뻗은 게 좋다 하는 그 시신이 당도한 걸 본다면 이렇게 무망께 압살돼 가지고 하늘에 압살을 받아 가지고 참다운 죽음, 이왕 참다운 죽음이니 좋구나. 상에 말하기 이왕 참다운 죽음 좋다 하는 것은 무망지왕이라 하는 것. 뜻을 얻은 것을 말하라. 죽었다는 뜻을 얻었다 이런 뜻이겠지. 그러니까 이 발모여 이기 지천태기 발모여 이기희는 첫자가 출발하는 거. 줄줄이 엮인 첫 기차가 출발하니 윤승대길 탈 사람은 타시오 이렇게 말해. 역전이다. 서울역 같은.
탈 사람은 타죠. 이렇게 허락을 해주는 곳이로구나. 허락을 받는 모습이로구나. 윤허를 받는 모습이로구나. 아, 윤허를 받아서 크게 좋구나. 이게 기차표 갖고 뭐 기차에 올라타는 거 어디 일 나가려고 출발하려 하는 거. 그러면 다 기차표라 하는 건 그거 타라고 허락해준 그 표시 아니야. 그런 식으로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천태계 발모여 이기기는 좋은 거고. 그렇게 막 출발하는, 힘 있게 출발하는데 거기 윤승대결 또 손님으로 기차표 타가지고 올라타려는데 또 더 좋겠지. 예. 이게 만사 형통되는 거지. 이거는 그 반대로 이제 죽음의 차가 막차가 당도한 걸 보니까 쭉 보던 시체를 갖고 내리더라. 그래, 참다운 죽음이다 이런 뜻이잖아요. 아, 이렇게 풀리는 거야. 이렇게 해서 전두환 대통령 말하자면 군사정권 30년 마감 지은 사람, 이제 쿠데타 혁명가들이 죽었다, 마감을 지었다 하는 게 택하욕계 상여. 그러니까 말하자면 군자는 표범처럼 변하지만 소인배들은 입장만 변한 모습이더라. 삶과 죽음에서, 삶과 삶에서 죽음으로 그 입장만 변해서 가지고 있는 모습이지 소인배라는 것을 면할 수 없구나. 그렇게 여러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는 모습이로구나. 그리고 그 날짜 사자성어를 본다 하면 병신이 죽자 하는 걸 본다 하면 돼지는 몸이다. 돼져서 새가 됐구나. 돼진다는 건 돼지를 갖다 돼지라 그래요. 그 다 의미가 있죠. 돼지는 북방 암흑, 해자처 껌껌한 세상으로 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운이 이 사람 살관 중에 살을 썼잖아요. 관이 하나도 없는데 요 무술대운에 와서 죽게 되잖아. 이렇게. 그 운세상으로 보면 그렇잖아요. 운세상으로 보면 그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계일간이 오중의 기토가 하고 축중의 기토 이렇게 온진사를 받는 기토가 올라가 있는 모습이 투관. 그럼 기는 살관이니까 살이 참 힘을 칵 쓰는 거지. 그런데 요 지금 91살이니까 요거 당나이로 무술대운이니까 관운이지니까 완전 관운, 관황천살 관운에 와가지고 말하자면 죽는 대운이 되잖아. 그리고 그 올해가 신축년인데, 신축년도 말하자면 역시 사륜이라 하지만 역시 관살운으로 돌아가는 게, 이거 관이 너무 심해, 관살이 너무 심해서 이제 갈 때가 돼서 가게 되는 거지 말하자면. 사륜으로 해먹었다가 관운으로 죽었다, 죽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공망이 수래니까 맞잖아. 무술이 공망 아니야, 술. 공망에가 공간을 어디 말해 할애받지 못하니까 시간만 있고 그러니까 저승으로 갈 수밖에 공간이 없어져서 살 공간이. 그런 논리예요, 술에. 예, 그런 논리거든요. 돼지가 말하자면 전두환 북두성, 북두자미 해가 천문 아니야. 그리고 그거 자미제군 아니야. 자리 아니야. 그리고 거기 <laughs> 돼지 아니야. 돼지 해자. 그래서 이제 간 것이지. 해자 측 어두운 방향으로 간 걸 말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죠. 병신이 죽자 하는 걸 본다면은 돼지는 몸이다. 돼져서 새가 됐네. 이렇게 이제 여러 사람들의 그 원한을 많이 가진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른 모습이더라. 좋게 안 푸는, 좋게 안 보는 거지 사람들이. 다들 손가락질하고, 아유 그렇게 사람을 많이 죽이고 뭐 5.18 해가지고 그렇게 지지 탄압 눌려서 말하자면 그래도 사과 한번 지대로 안 했다 이렇게 시리 몰아세우잖아. 예, 지금도. 그래 노태우 대통령은 국가에서 그래도 장을 지내줬는데, 장사를 지내줬는데 이분은 어떻게 됐는지 고인이 됐으니 명복을 빈다 할 수가 있겠지만은 이분은 어떻게 국가장으로 지내줄는지 그건 알 수가 없지. 뭐 음으로 양으로 뒤로 어떻게 봐줄는지. 그게 또 그 발모여 이기란 뜻도 그래. 줄줄이 엮여서 이제 마무리를 짓는다. 죽음으로. 노태우가 먼저 가고 말하자면 전두환이가 뒤로 엮어가고 또 이제 거기 관련된 사람들이 그렇게 다 줄줄이 엮여가지고 막차가 당도한 것처럼 쭉 보던 시체가 돼가지고 저승으로 가는 그런 형국이 그려진다. 형국을 그려놓는구나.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 예. 이렇게 이제 얼렁뚱땅 이렇게 어떤 사람들은 뭐 머리에서 막 그저 머리 뇌파고 흔들어 가지고 뭐 짓거려대는 말이라고 하는데 뭐라 해도 상관없어. 그런 식으로 이제 풀린다 이런 말씀이지. 예. 뇌파살이라 하든 무슨 귀신이 뭐 숙주가 박혀가지고 씻겨서 말하죠. 이러쿵 저러쿵 내 까린다 해도 되고 말한다 해도 되고 뭘 해도 상관없는데 글쎄 그렇게 돌아간다 이런 말씀이지 이 사람이. 오늘은 병신이 죽자 하는 걸 본다 하면은 돼지는 몸인데 돼져서 새가 됐구나. 뭐 전두환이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 입장을 본다 하더라도 그렇게 이게 날짜 수는 썩 좋지 못한 모습이다. 이 날짜의 사자성어는. 예, 여기까지 이렇게 또 한번 전두환 대통령 사망한 것에 대하여 연구해 봤습니다. 아무쪼록 명이 이 세상을 떠났으니 저승 가서 그저 좋게 영면에 드시기를 바랍니다. 예. 뭐 다 이 허물 저 허물 다 털고 가는 거 아니야. 인생은 다 죽어지면 그만 그것으로 마무리 짓는 거예요. 뭐 저승에 가서 심판을 받니 어쩌니 그것은 다 나중에 저승 가서 알아볼 일이고 할 것이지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 또 저승이라는 게 있는 것인지 아닌 것인지 알 수도 없는 것이고 그렇지 않아. 뭐 누가 왔다 갔다고 왔다고 본 사람이 있어? 그거 다 지어내는 말이지. 그러니까 귀신이 있다고도 하고 없다고도 한다고 하는 게 그렇게 그래서 하는 말이다 이런 말씀이지. 예, 여기까지 강론하고 강론을 마칠까 합니다.